동력엔진분무기 구매문의 010-9448-9696 판매물품 동력엔진분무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최호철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미쓰비시 GB180 6.3 마력 엔진, 오일 교환, 카브레다 교체 완료, 약대 호수 모두 있습니다. 판매가격 45만원입니다. 판매자 연락처 010-9448-9696 동력엔진 분무기 판매합니다. 관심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